아, 이게 삼 나오는 겁니다. 삼. 아, 오늘 삼 캐는 날이고요.
이제는 얼른 얼추들 캐시지 않았어요, 살이요? 예? 이제는 많이.
아, 이제 요 작은 밭은요, 초벌 작업은 다 끝났어요. 아, 이제 여기, 아, 또 이제 한번 작업해야 됩니다. 재벌. 한 번 더, 어, 기계 한번 돌려가지고, 아, 재벌 한번 하고요. 어, 어, 여기는 지금 상당히 좀 삼이 잘 나온 편이에요. 아, 조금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저 재벌 작업, 재벌 작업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캡니다. <laughs> 더 나와야 돼.
이제 이쪽에는 이제 초벌 작업 요건 다 끝났고요. 이제 재벌, 재벌 작업만 하면 되겠습니다. 요건 지금 재벌 작업 하는 거고요. 요 앞부분만 좀 나와요. 앞부분만. 아, 요 캐는 작업 시간은, 어, 한 시간 한 삼십 분 걸렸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공댕이 달고 다니고. 여기서 먹고.
오늘 한 오후 한 두 시 정도면 두세 시는 작업 끝날 것 같네요. 아, 이제 뭐 삼 작업 거의 이제 다, 아, 초벌 캐는 작업은 거의 이제 끝났고요. 아, 이제 한 앞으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작업은 이제 거의, 예, 끝날 것 같네요. 아, <laughs> 제가 오늘, 아, 삼밭에 삼 캐는 영상 이제 한번 이렇게 한번 담아 봅니다. 그리고, 아, 이제 다 해서 음, 이제 추가, 추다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하면서 영상, 아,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작업하면서 지금, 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게 흔들립니다, 영상이. 아, 아, 이렇게 저기서 아주머니들이 봉지에 담아주면요. 이렇게 하면 이거 이제 이거 차에다가 이렇게 실어야 되는데 햇빛 보면 안 되니까 그 사이에도 이렇게 막아야 돼요. 어, 위에를 어, 막아주고 차에다 실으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햇빛 보면 안 되니까요.
아니, 오빠가 많은데 말을 잘 들어. 그때 어디 가니까는 이런 게 있더라고.
아, 이게 삼 나오는 겁니다. 삼. 아, 오늘 삼 캐는 날이고요. 아,
딱이야, 그래. 딱이야.
이제는 얼른 얼추들 캐시지 않았어요, 살이요? 예? 이제는 많이.
아, 이제 요 작은 밭은요, 초벌 작업은 다 끝났어요. 어, 이제 여기, 아, 또 이제 한번 작업해야 됩니다. 재벌 한 번 더, 어, 기계 한번 돌려가지고, 아, 재벌 한번 하고요. 어, 이제 그 다음에는 이제 이삭 듣습니다. 어, 여기는 지금 상당히 좀 삼이 잘 나온 편이에요. 아, 아, 이거는 조금 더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는 저 재벌 작업, 재벌 작업으로 한 번 더, 한 번 더 캡니다. <laughs> 더 나와야 돼. 이제 이쪽에는 이제 초벌 작업 요건 다 끝났고요. 이제 재벌, 재벌 작업만 하면 되겠습니다. 요건 지금 재벌 작업 하는 거고요. 요 앞부분만 좀 나와요. 앞부분만. 아, 예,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제 그 이삭, <laughs> 이삭 주죠, 이삭. 요게 지금 캔 게 평수로 따지면요, 평수로 한 육백 평 정도 돼요. 그냥 평수로 제가 얘기하는 겁니다. 아, 요 캐는 작업 시간은, 어, 아, 한 시간 한 삼십 분 걸렸습니다. 한 시간 삼십 분. 아, 후벌 캐고요. 이거는
공댕이 달고 다니고. 여기서 막.
아, 이거는 이제 삼, 이쪽, 이쪽 밭도 재탕 작업하는 겁니다. 아, 오늘 한 오후 한 두 시 정도면 두세 시는 작업 끝날 것 같네요. 아, 이제 뭐 삼 작업 거의 이제 다, 아, 초벌 캐는 작업은 거의 이제 끝났고요. 아, 이제 한 앞으로 한 시간 정도 있으면 작업은 이제 거의, 예, 끝날 것 같네요. 아, <laughs> 제가 오늘, 아, 삼밭에 삼 캐는 영상 이제 한번 이렇게 한번 담아봅니다. 그리고, 아, 이제 다 해서 음, 이제 추가, 추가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하면서 영상, 아, 마무리 하겠습니다. 예, 작업하면서 지금, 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이게 흔들립니다, 영상이. 아, 아, 이렇게 여기서 아주머니들이 봉지에 담아주면요, 이렇게 하면 이거 이제 이거 차에다가 이렇게 실어야 되는데 햇빛 보면 안 되니까 그 사이에도 이렇게 막아야 돼요. 어, 위에를 어, 막아주고 차에다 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햇빛 보면 안 되니까요.
아니, 오빠가 많은데 말을 왜 잘 들어.
아, 이제 마지막 밭, 어, 다 캤고요. 이제 그, 그 재벌 지금, 어, 작업하는 겁니다. 아, 첫 번째 작업 초벌은 다 했고요. 어, 재벌 작업 이제 조만간에 끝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출렁출렁합니다. 이게 출렁출렁 <laughs> 출렁해요. 촬영하기가 좀 출렁출렁해요. 어, 정삼이, 어, 백세 박스 나왔고요. 파삼이 한 둘, 넷, 여섯, 여덟, 열 박스. 둘, 넷, 여섯, 여덟, 열 박스. 아, 파삼이 열 박스 정도 나왔습니다. 아, 땅 면적은요, 총 천사백 평. 천사백 평에서, 아, 이제 선별해 가지고, 어, 저쪽이랑 저쪽이랑 해서 천사백 평. 아, 아, 이제 저희는 선별 일 차 해가지고 어, 작업 끝났습니다. 아, 이제 우리는 아, 아, 이제 실려 보내면 됩니다. <laughs> 구체적인 얘기는 안 하고요. 아, 이걸로 이제 그, 어, 오늘 인삼, 인삼 캐는 작업, 육 년근, 음, 삼, 어, 캐는 작업, 아, 제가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아, 시청해 주셔서, 어, 감사합니다.